한국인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병 환자라고 합니다. 우리 가족 중 한 명은 무조건 당뇨라는 얘기인데요. 당뇨에 걸리면 협심증이나 뇌졸중 같은 합병증의 위험도 있지만 무엇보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당을 체크하고 음식을 조절하는 일이 정말 고역이죠. 나이가 많을수록 당뇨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져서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활동량이 줄어들고 세포의 반응이 느려져서 혈당 조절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연구를 하면서 깜짝 놀란 사실이 있습니다. 평소와 완전히 똑같이 먹고도 혈당을 확 내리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당뇨뿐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에 복부 비만까지 심각했던 한 사십 대 남성은 이 방법으로 먹고 있던 약물의 개수를 크게 줄일 수 있었고, 탄수화물 중독에 가까웠던 이십 대 남성은 혈당을 정상 수치로 낮춰서 당뇨를 탈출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의사, 약사, 전문가분들이 적극 추천하는 방법이자 딱 한 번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정말 손쉬운 방법인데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당뇨와 멀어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젊고 건강한 몸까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맛있는 밥을 먹으면서도 혈당을 높이지 않는 식사법과 당뇨가 있다면 식사 삼십 분 전 반드시 먹어줘야 하는 음식이 무엇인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방법은 습관화된 우리 몸을 완전히 속이는 방법인데요. 보통 한국 사람들은 밥 한 술 뜨고 반찬 먹고 나물이나 샐러드를 마지막으로 먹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우리가 매일 하는 이 방법이 몸속의 혈당을 치솟게 만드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이라고 합니다. 탄수화물이 먼저 몸속에 들어가면서 인슐린이 분비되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혈당이 폭발적으로 높아지게 하는 거죠. 당뇨가 있다면 지금까지 습관은 싹 잊어버리시고 딱 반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바로 제가 소개해드릴 거꾸로 식사법인데요. 디저트부터 시작해서 야채류나 나물을 먼저 먹고 두부와 같은 단백질을 먹은 뒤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먹는 겁니다. 당뇨에 좋은 방법으로 워낙 유명하다 보니 한 번쯤 들어볼 수도 있어요. 어차피 똑같이 먹는 건데 순서만 바꾼다고 혈당이 낮아진다고? 그게 가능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여러 연구 결과와 실험이 입증하고 있습니다. 바로 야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 때문인데요. 식이섬유는 소화를 시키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야채를 먹고 난 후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먹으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느려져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거꾸로 식사법을 하게 되면 나물이나 고기를 먼저 먹게 되는데 탄수화물보다 상대적으로 포만감이 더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느 정도 배가 차게 됩니다. 당연히 혈당 상승의 주범인 밥을 적게 먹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식사를 할 때 과일을 같이 먹어주라는 겁니다. 당뇨에 웬 과일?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과일을 꼭 먹어줘야 한다고 해요. 당뇨인들의 과일 먹는 법은 뒤쪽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배부르게 먹고도 혈당을 높이지 않는 놀라운 이 식사법, 실제로 하실 때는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바로 야채를 오 분 이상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건데요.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장까지 내려가려면 최소 오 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드는 탄수화물보다 식이섬유를 장으로 먼저 보내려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인 거죠. 평소에 빨리 먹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천천히 먹는 것이 간단해 보여도 솔직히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또 기똥찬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거꾸로 식사법, 그 다음으로는 반대로 식사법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바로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반대손으로 밥을 먹는 식사법입니다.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식사를 하는 거죠. 처음부터 우스꽝스러울 순 있지만 자연스럽게 식사 시간이 길어지면서 무리한 폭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참! 볶음밥이나 비빔밥, 덮밥처럼 여러 영양소가 섞여 있는 음식은 단계별로 먹기 어렵기 때문에 혈당이 안정될 때까지는 당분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거꾸로 식사법을 실제로 해보았는데 생각보다 식사를 할 때 매번 야채와 나물류를 함께 먹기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근이나 오이 같은 야채를 썰어서 간식통에 넣어 다니면서 먹었더니 하루 종일 배가 부르면서도 혈당은 오르지 않으니 정말 놀랍더라고요. 거꾸로 식사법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과 미국에서도 큰 인기를 끈 방법인데요. 일본의 연구팀은 당뇨병 환자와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거꾸로 식사법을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했는데, 당뇨병 환자와 건강한 사람 모두 탄수화물인 밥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그렇지 않은 그룹이 혈당치 상승폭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단순히 밥 먹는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돼! 이런 얘기를 들어서 혹시 과일을 전혀 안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과일을 적당히 먹으면 오히려 당뇨병 환자의 합병증 예방을 도울 수 있다고 합니다. 과일에는 식이섬유, 비타민씨, 비타민 E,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영양소들은 몸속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건강을 개선해줘서 당뇨병으로 인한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당뇨 환자는 혈당 수치가 낮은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흔히 과일이 달면 혈당 수치도 높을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놀랍게도 과일의 당도와 혈당 지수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배, 체리, 자몽 같은 과일들은 달지만 오히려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 환자라면 이런 과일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을 먹을 때마다 혈당 지수를 알아보는 건 너무 귀찮은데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물렁한 과일보다는 단단한 과일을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단단한 과일들은 섬유질을 이루고 있는 세포 조직이 질기고 촘촘해서 우리 몸의 소화나 흡수가 천천히 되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혈당도 천천히 오르게 되는 거죠. 한국인들은 보통 과일을 후식으로 많이 먹는데요. 과일 역시 거꾸로 식사법을 적용해서 식사의 맨 처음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과일을 드시는 게 좋아요. 식전에 과일을 먹으면 과일 속 섬유질이 배에 포만감을 주고 이후 밥을 먹을 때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주스나 통조림, 말린 과일은 피하시는 게 좋고 당뇨 진단을 받으신 경우 주치의 선생님과 의논 후에 하루에 얼마나 먹을지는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당뇨인의 혈당을 확 낮추는 식사법과 과일을 먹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 드리자면 식사시간 삼십 분 전에 과일을 먹고 밥을 먹을 때는 채소나 나물을 꼭꼭 씹어 오 분 이상 드신 뒤에 고기나 생선의 단백질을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꾸로 식사법이 혈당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건강을 위해 이것저것 다 지키려 하시다 보면 먹는 즐거움이 고역이 되기도 하는데요. 식사 순서만 바꿔 먹는 이 방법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실천해 볼 수 있으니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지금부터 바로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만으로도 당뇨병에서 영원히 탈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어웰티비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